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모두가 참여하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포먼스는 무대가 좁기 때문에 헤드 테이블에 계신 분들 그리고 발기인석에 계신 분들만 단상 위로 올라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 테이블에 앉으신 분들은 파란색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첫 번째 맨 앞 계단에 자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발기인석에 앉으신 분들은 순서대로 노란색 캐치프레이즈, 또 세 번째 계단에는 노란색과 파란색이 교대로 되도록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리에 계신 다른 분들도 캐치프레이즈를 봉투 안에서 모두 꺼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란색 캐치프레이즈를 가지신, 예, 맨 앞줄에 자리하신 분들은 가슴 높이로 캐치프레이즈를 들어주시고, 두 번째 줄은 목 아래 높이로, 또 세 번째 줄은 머리 위로 캐치프레이즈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캐치프레이즈가 잘 보이도록 첫 번째 줄은 가슴에, 두 번째 줄은 목 아래에, 또 세 번째 줄은 두 번째 줄, 예. 예, 객석에서도 모두 일어나셔서 캐치프레이즈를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캐치프레이즈가 잘 보이도록 두 번째 줄은 머리 위 높이로 캐치프레이즈를 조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먼저 퍼포먼스 구호로 광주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하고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시민의 힘으로 하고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연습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광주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시민의 힘으로! 네, 이렇게 세 번 선창하겠습니다. 광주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시민의 힘으로! 광주 시민의 힘으로! 네, 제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시민의 힘으로! 광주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시민의 힘으로! 광주 국제행사 성공은 시민의 힘으로! 시민의 힘으로! 네, 감사합니다. 잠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예, 잠시만 <laughs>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하셨습니까?
다 했는데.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바쁘신 중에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